어떤 사람은 사람에게 사랑이 최고다 이렇게 말씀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사랑은 별거 아니다, 사랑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 주위에서는 잘 모르겠고요. 가끔 드라마 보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셨는데요. 그렇다면 사람은 사랑이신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에게 있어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우리 사람과 사랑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죠. 만약 인생에서 사랑이 없다고 하면, 물론 남녀 간의 사랑만이 아니고요. 부모 자식 간의 사랑, 친구 간의 사랑 다 포함입니다. 근데 이런 사랑이 전혀 없다고 하면 그 인생 기쁨이 있겠습니까? 행복이 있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첫사랑은 참 의미가 있죠. 첫사랑. 첫사랑을 주제로 한 그런 이야기들, 뭐 드라마, 영화, 그런 것은 사람들에게 참 많은 공감 그리고 반응을 얻습니다. 예를 들어서 러브레터라는 영화 있잖아요. 일본에서 나온 영화. 오겐키 데스까. 이게 이제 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니까 오뎅인가 오갱인가 뭐 오덴키 데스까 이런. 근데 안녕하세요 이제 그런 뜻이거든요. 잘 지내십니까? 건강하십니까? 뭐 이런 건데. 또 우리나라 뭐 전에 나왔던 건축학개론 뭐 이런 것도 첫사랑에 관한 이제 그런 옛날 이야기, 그 자신의 어떤 그런 경험들 뭐 이런 거잖아요. 사람들은 이제 이런 영화 보면서 이제 자신의 옛날 그런 첫사랑의 추억을 떠올리곤 하죠. 근데 사람들은 이 첫사랑은요, 대부분 성숙하지 못할 때 하게 됩니다. 아직 철이 완전히 들지 않고 그렇게 성숙하지 못할 때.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 아직 때가 묻지 않은 때이기 때문에 참 순수합니다. 진짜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그렇게 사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본질, 어찌 보면 익숙하지는 못해도 서툴기도 하고, 그래서 첫사랑 하면서도 막 싸우잖아요. 그렇지만 오히려 그 사랑이라고 하는 본질에 더 가까운, 더 충실한 그런 사랑이 첫사랑이 아닐까. 예. 그래서 첫사랑 그러면 우리 마음에 아련하기도 하고 또 참 그 모습이 아름답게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사랑 중에서 최고는 우리와 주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사랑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사랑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이 땅에서만이잖아요. 그런데 주님과의 사랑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사랑 중에 사랑이고, 또 주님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직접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사랑은 서로 표현하고 말해주고 또 내 경험을 통해서 상대를 느끼기도 하고, 그런데 주님의 사랑은 직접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사랑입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본성 속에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예, 본능적으로. 그래서 그 사랑이, 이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이 이제 점점 점점 이 세상에 적응하고 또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또 성장해 가면서 그것이 막 나타나지 않습니까? 예, 제가 초등학교를 좀 일찍 들어갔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한 1년 정도, 1년 반 정도는 더 먼저 들어가서 제가 같이 입학한 친구들보다는 나이가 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공부를 해서 6학년이 되고 중학교를 갔잖아요. 근데 이제 한 1학년, 중학교 1학년 말쯤 되니까 친구들은 사춘기가 와서 막 여학생들하고 막 서로 얼굴 붉히고 뭐 서로 이제 뭐 데이트도 한다 이러는데, 저는 그때까지 철이 안 들어가지고 사춘기가 나가지고 저는 총 들고 이제 장난감 총 들고 뒷동산 뛰어다니고 그러면서 뭐 여자애들 이야기하고 이런 친구들이 이해가 안 됐어요. 예. 그 사람의 마음속에 때가 되면 그 이성에 대한 관심, 사랑하고 싶어하고 만나고 싶어하고. 근데 이제 그때로부터 한 1년쯤 지나니까 저도 어떤 그런 감정 같은 걸 느끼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지금의 사모님은 아니에요, 그때는.
예. 자, 그런데 이러한 본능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주님이신데, 그러면 사랑의 모든 사랑의 본체, 본질은 주님이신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대상이 사람도 아니고 어떤 사물도 아닌 사랑의 본체이신 주님과의 사랑이라고 하면 이 사랑은 사랑 중에 가장 소중한, 가장 근본적인, 그리고 영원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님과의 사랑은 너무너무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사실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목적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주님과의 사랑. 그런데요, 교회가 주님과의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주님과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주님과 멀어졌다는 거죠. 더 심각하다면 주님과 관계가 끊어질 정도라는 겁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은요. 그럼 이 교회가 왜 존재합니까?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과 또 존재할 수 있는 이유, 기초는 어디에 있느냐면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은 사랑에 있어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겁니다. 단순히 어떠한 이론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어떤 지식과 논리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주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러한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이제 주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헌신하고 또 함께 사랑을 받은 사람들 서로 사랑하고 이것을 기초로 해서 교회가 생겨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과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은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과 교회가 생겨난 가장 중요한 근본, 기초, 뿌리, 이것이 흔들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심각한 문제예요. 오늘 우리가 교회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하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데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면 90년대 한 초쯤 생각이 나는데, 그때로 기억하는데 한 90년 중반쯤인가요? 왜 015B라는 그 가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아주 오래된 연인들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었어요. 한때 유행했죠. 예, 또 뭐 그 당시에 뭐 우리 청소년들 뭐 그 인기에 난리가 나고 그랬는데요. 그 가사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저녁이 되면 의무감으로 전화를 하고 관심도 없는 서로의 일과를 묻곤 하지. 형식적인 관계는 남아있는데 처음 사랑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의무감만 남은 거죠. 2절도 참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주말이 되면 습관적으로 약속을 하고 서로를 위해 봉사한다고 생각을 하지. 아, 이게 오늘은 어찌 이 대중가요를 이제 적용을 좀 해봐게 되는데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도 이렇지 않을까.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와 교인들이라면 형식적이 됩니다. 형식적이 된다는 거죠. 하기는 해요. 뭔가를 해요. 형식적이라는 거죠. 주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지만, 또 나는 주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하지만 가끔은 신앙과 상관없는 일탈을 하고 주말이 되면 주일이 되면 교회에 가지 않을 핑계를 찾기도 하지. 예. 그런데요, 교회는 처음 사랑이 있습니다. 소아시아 7교회 중 하나인 이 에베소 교회는요, 정말 뜨거운 처음 사랑이 있었어요. 이들은 이단을 경계하는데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영지주의, 니골라당, 이런 거짓 선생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으로 진리를 미혹하는 사람들을 잘 분별했어요. 어찌 보면 오늘 한국 교회들도 이단에 대한 대처를 굉장히 조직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와서 말씀을 강론할 때 우리 성경에 보면 두란노 서원에서 3년 동안 말씀을 가르쳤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은혜를 사모하는 그들의 열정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정말 대단했어요.
이러한 처음 사랑을 가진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만 아니죠. 이 땅에 존재하는 교회들은 첫사랑이 있어요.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에 감격하고 손들고 찬양하고 나의 인생 전부를 주님 앞에 드리고 싶습니다. 나를 주님의 도구로 써주십시오. 주님, 나를 드립니다. 내 평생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평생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만 예배하기 원합니다. 다 고백했습니다. 진심이었습니다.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정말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그 사랑의 고백들이 있어요. 그런데 처음 사랑 잃어버렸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가요, 차갑고 냉랭한 교회가 됐어요. 교회에 가면 잘 정리된 교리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이단을 분별해 내는 그런 낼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인들이 서로를 향한 마음과 눈길들은 냉랭해졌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현재 진행형이어야 합니다. 과거의 사랑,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추억을 먹고 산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 신자들은 사랑을 먹고 살아야지 추억을 먹고 사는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는 추억이 아닙니다. 지금 있는 주님의 사랑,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부어주신 사랑, 성도들이 함께 나누는 사랑, 이 사랑을 먹어야 됩니다. 먹었다가 아니라 먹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가 주님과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지를 못한다. 그 사랑을 의지해서 살지를 못한다. 사랑이 느껴지지 않고 냉랭하기만 하다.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아주 심각한 병에 걸린 것과 같습니다. 당장 교회에 윤리적인 문제 없다고, 교회의 어떤 다른 문제들, 조직이나 또 교회가 하는 사업이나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돼 가고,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지금 건강한가?
외형적으로 어떤 문제가 없다고 한다 할지라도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교회는 가장 심각한 문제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도 요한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 편지입니다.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낸 편지 중에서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요. 여기에 뭐라고 말씀을 하느냐 하면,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해봐라. 이 5절 말씀이죠. 자, 중요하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5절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자리. 여러분, 사랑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어떤 외형적인 어떤 문제, 외적인 문제가 나타나지 않아도 이미 먼저 마음에서부터 문제가 생기면 심각하게 여기는 겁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래요. 부모님이 자녀를 걱정할 뿐 아니라 혼을 내고 매를 들기까지 가는 것은요, 굉장히 아직 부모님의 마음을 너무 모르는 철없는 자식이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어린 아이도 아니고 아직 철없는 아이도 아니고 적어도 성숙해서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녀라고 하면 벌써 부모님의 얼굴 안색이 변하면 마음이 불편한 겁니다. 벌써. 아, 왜 아버님 안색이 안 좋으실까? 왜 어머니 안색이 안 좋으실까? 이걸 먼저 살펴서 처음부터 그 문제를 살피고 그 문제를 해소하려고 하는 것이 철을 든 자식들이지요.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매를 맞고 돌이킨다는 것은 철없다는 얘기예요. 주님과의 사랑에 익숙하고 주님과의 사랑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면 이미 내 마음속에 사랑이 식어지기 시작할 때부터 이미 문제를 문제로 여기고, 왜 이런가? 왜 기도가 전같지 않은가? 왜 말씀이 이러한가? 왜 예배의 감격이 없는가? 벌써 거기서부터 문제를 찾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디서 이 문제가 생겼는지, 어디서 처음 사랑이 떨어졌는지 생각해봐라. 이미 문제가 불거져서 온갖 문제들이 외적으로 드러난 그때 이야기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처음에 어디서부터 이 사랑이 식어졌느냐 말이지요. 사랑을 잃어버린 자리, 그 사랑을 잃어버리게 된 원인 찾아봐라, 생각해봐라. 찾은 다음에는 그 자리로 회복을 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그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그래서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는데 주저하지 않았던 내가 그때 심령, 그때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고, 그때 나는 어떻게 주님께 순종했는가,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이 근본 신앙, 본질적인 신앙의 자리, 그곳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회개라고 말씀합니다. 회개는 잘못됐다는 것을 아는 것만이 회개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만이 아닙니다. 돌아가야 돼요. 주님과의 사랑의 자리, 주님과 함께 나누던 그 아기자기하고 정말로 마음속에 그 사랑이 물 흐르듯 흐르던 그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어떻게 하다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었을까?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나서 생겨난 문제들은 일일이 손으로 다 꼽을 수조차도 없지요. 이단 문제, 교권 문제, 성공제일주의, 엘리트주의, 기복신앙, 은사중심주의, 세속적인 오순절 성령운동, 윤리적 문제, 인본주의적인 그런 신학, 뭐 꼽으려면 말할 수 많습니다. 뭐 훨씬 더 많지요. 예. 한 번은 학생들 데리고 오래전입니다만 전도사 시절에 그 성령운동하는 기도원으로 수련회를 갔어요. 저녁 시간에는 집회, 청소년 이제 연합 그 집회를 참석시키고 낮 시간에는 이제 자체 프로그램하고 이런 수련회였는데, 저녁에 집회를 하는데 이제 학생들은 이제 참석시키고 저는 전도사니까 뒤에 딱 팔짱 끼고, 전도사들이 좀 교만해요. 이제 딱 팔짱 끼고 이제 앉아서 먼설교 하나 하고 이렇게 듣고 있는데, 저는 그때 참 교만했던 사람입니다.
설교하시는 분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오늘 여기 참석한 학생들은 모두 다 학교에서 1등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한 1000명쯤 되는 학생들이 다 1등 하면 꼴찌는 누가 해요? 상식적으로 그랬으면 좋기는 해. 아니, 그랬으면 좋기는 하지만 상식적으로 안 맞잖아요. 한 사람 1등 하면 한 사람은 2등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도 그냥 아멘. 솔직히 그때요, 그냥 그 자리에 앉아있기가 민망해서 나왔어요. 그거 거짓말이잖아요. 거짓말이잖아요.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는 모든 문제들은 다 끄집고 나와야 됩니다. 문제를 문제로 여겨야 됩니다. 근데 문제로 여겨야 될 가장 심각한 문제는 뉴스를 통해서 나오는 문제들은 이미 끝까지 간 거예요. 근데 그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더 근본적인 문제, 어디서부터 이 문제가 시작됐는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자리부터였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문제를 찾고자 하는 것은 비난하려는 것 아니고요, 정죄하려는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 책임을 지우겠다는 게 아닙니다. 사랑 때문입니다. 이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와의 사랑 회복하자, 다시 첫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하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 목표 표어를 처음 사랑으로 교회를 새롭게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주신 주님의 처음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소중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의지하여 교회를 세웠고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우리에게 부어주신 주님의 사랑이 지금 우리 마음속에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이 사랑을 회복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본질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랑보다 더 중요한 교회의 목적은 없습니다. 사랑이 전부입니다. 주님의 사랑, 우리 성도들의 사랑, 우리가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사랑, 이것이 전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할 때 우리 예배는 기쁨으로 다시 충만하게 될 것이고, 이 사랑이 회복될 때 성도와 성도들의 그 따뜻한 마음과 서로에 대한 배려와 용서와 사랑은 우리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이 충만하면 어찌 이 사랑이 이 시대와 이웃들에게 흐르지 않겠습니까? 이 사랑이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위해서, 다시 회복되고 충만하기를 위해서 우리 기도합시다. 마음을 모읍시다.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하도록 말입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함께.